저 엊그제 파혼했어요. 정이라는 게 뭔지 육 년 동안 사귄 남자라 머리로는 안 되는 걸 알면서 쉽게 끊어낼 수가 없었는데 결국 시원하게 끝냈습니다. 마음 정리할 수 있게 도와준 예비 시부모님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지옥불 앞에서 유턴할 수 있었으니까요. 전 남친이랑 저는 지방에 있는 대학에서 씨씨로 만났어요. 저는 막 취업 준비하느라 정신이 없을 때였고 전 남친은 이제 막 제대해서 복학하던 차에 학교 근처에서 우연히 만나 사귀게 된 거거든요. 제 동갑 친구들은 졸업과 취업 준비하느라 있던 남친이랑도 헤어지는 와중에 저는 새로 연애를 하니 주변에서 제정신 아니라고 말려댔지만 저한테는 전 남친이 첫사랑 같은 존재였습니다. 게다가 제가 취업 준비하는 거 도와주기도 했고 워낙 착하고 순둥순둥한 사람이라 헤어질 생각도 못했습니다. 저는 그렇게 대학 졸업 직전 꽤 괜찮은 대기업 계열사 들어가서 바로 일하기 시작했고 남친은 여전히 학생인 상태로 참 풋풋하게 연애했어요. 저는 서울로 혼자 상경해서 자취하며 새 직장 다니고 있을 때라 진짜 외로웠거든요. 그때 남친이 주말마다 서울 올라와 데이트했는데 그게 사회 초년생인 어린 제 맘에 큰 위로가 되었던 것 같아요. 지옥 같은 주중에 남친 만나는 주말만 기다리며 살았거든요. 주말에 남친 만나면 힘든 현실은 다 잊게 됐으니까요. 둘 다 금전적으로 여유롭지 않아 대단한 데이트랄 것도 없었지만 둘이 한강에서 라면만 먹어도 행복했습니다. 지하철 타고 다니며 서울의 아기자기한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는 게 저희의 데이트였어요. 힘들었지만 잘 극복해가며 제 나이 스물여덟 살에 대리까지 달았고 연봉도 쑥쑥 올라가는 동안 같은 나이의 남친은 대학을 졸업해서도 변변찮은 직업을 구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다가 공무원 시험 준비한다고 대뜸 노량진에 올라오더라고요. 그때 남친은 수중에 돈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래도 그전에는 데이트 비용을 반반 정도씩 부담해가며 했었는데 남친이 서울 올라온 이후로는 아예 제가 다 내게 되더라고요. 남친도 그걸 당연하게 생각하며 밥 먹고 계산할 때 아예 뒤로 물러나 있었고요. 바보같이 저도 다 냈어요. 어쨌든 돈 버는 건 저고 남친은 못 벌고 있는 상황이었으니까요. 고맙단 소리 한번 못 들어도 남친 기죽을까봐 티도 안 냈습니다. 남친은 그렇게 한 달치 고시원비만 가지고 상경해 공부하는가 싶더니 그 다음 달부터 저한테 이러더라고요.
미안한데 나 돈이 없어서 다음 달 방값을 못 낼 것 같아. 혹시 앞으로 자기가 좀 내줄 수 있어? 우리 부모님한테 말씀드리려니 그것도 좀 그렇고. 알잖아, 우리 집 사정. 딱 이 년만 네가 내 뒷바라지 해주면 나 그 안에 꼭 공무원 시험 합격해서 너한테 프로포즈 할게. 너한테 이 은혜 다 갚을게. 그러니까 한 번만 도와주라. 응? 울먹거리며 말하는 남친의 간곡한 부탁을 거절할 수가 없던 저는 결국 다달이 고시원비와 학원비 및 생활비를 내주게 됐어요. 그게 월 백이십만 원 정도더라고요. 물론 데이트 비용도 제가 다 냈고 그렇게 제 월급이 당시 세금 다 떼고 이백오십만 원인가 그랬는데 남친한테 돈 보내고 나면 수중에 십에서 이십만 원 정도 남더라고요. 그나마도 남친 학원비 결제해주는 달에는 리볼빙까지 쓰게 됐고요. 이건 아니다 싶은 생각이 점점 들어갔습니다. 제가 쉽게 그 바보 같은 짓을 끊어내지 못했던 건 앞서 말했다시피 제가 가장 힘들 때 남친이 매주 와서 저를 위로해주고 응원해줬던 시기 때문이에요. 그때 남친이 큰 힘이 되어주었던 건 거짓이 아니었습니다. 저도 사랑하는 남친에게 힘이 되어주고 싶었고 그래서 금전적으로 도와주자 싶은 마음이 있었어요. 남친은 그렇게 저 하나 믿고 돈 한 푼 안 벌며 서울 땅에서 편하게 공부했습니다. 너무 편한 게 독이었는지 남친은 시험에 번번이 낙방하더라고요. 모의고사 때도 몇 점 받았냐 물어보면 늘 회피하기 바빴습니다. 말로는 아, 딱 한 문제 때문에 과락이야. 아슬아슬해. 다음에는 꼭 붙을 것 같아. 라고 했지만 나중에 알고 보니 아슬아슬하게 떨어지긴 무슨 처참하게 많이 틀렸더라고요. 아예 가능성이 없어 보였습니다. 하긴 학교 다닐 때도 공부를 그렇게 잘했던 사람도 아니고 서울 올라와서도 공부에 집중하기는커녕 보고 싶은 영화 다 보러 다니고 저랑 놀러 가고 싶은 곳 다 놀러 가고 그랬던 사람입니다. 그런 상황을 저희 부모님께서도 알고 계셨어요. 저희 부모님은 늘 제 뜻을 믿어주시고 웬만하면 관여하지 않는 분들이시지만 저조차도 다달이 남친한테 백이십만 원 넘게 돈 주는 것까지는 차마 밝히질 못하겠더라고요. 그러다가 제 통장을 우연히 보시고 사회생활 하면서 돈 한 푼 못 모은 것에 대해 물어보시다가 제 모든 상황이 드러나자 부모님께서 엄청 화를 내셨어요. 돈 계속 줄 거면 헤어지고 더 만나고 싶으면 공무원 관두고 직장 들어가게 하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결국 공무원 시험을 이제 그만 관두자고 조심스레 권했더니 자기 자존심을 건드렸다며 난리가 났습니다. 어떻게 하나밖에 없는 여자친구가 남자 하는 일에 응원은 못해줄 망정 관두라 어쩐다 한다며 길길이 날뛰더라고요. 그런 모습 정말 처음 봤습니다. 왜 저렇게 변했나 많이 힘들었구나 싶어서 불쌍하다는 생각도 들면서 지금까지 이 년 가까이 몇천만 원 써가며 뒷바라지 해준 여친한테 저러나 싶어 화도 나더라고요. 저희 둘 다 웬만하면 싸우지 않는 커플이었고 저도 큰 소리 한번 안 내는 순한 편이었는데 그날 엄청 다퉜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했죠. 그럼 응원은 해줄게. 그런데 나도 더 이상 밑빠진 독에 물 붓는 거 그만하고 싶어. 너랑 미래에 함께하려면 나도 어느 정도는 돈을 모아야 하지 않겠어? 나 네 뒷바라지 해주느라고 모은 돈 하나 없어. 남들 취직 기념이다, 승진 기념이다 하며 가방 사고 구두 사고 할 때 나는 네 고시원비에 학원비 대주느라 목돈 쓸 여유도 없었어. 지금 내 모습을 봐. 싸구려 반팔티 한 장 입고 밑창 다 떨어진 구두 신고 있잖아. 나도 최선을 다했어. 그건 너도 인정하지? 그, 그럼 네가 물심양면으로 나 밀어준 거 나도 알고는 있지. 고마워 그건. 그럼 이제 물심 중에서 물은 뺄게. 그렇다고 해서 널 응원하지 않는다는 말은 아니야. 알지? 그게 무슨 말이야? 의아한 듯 물어보는 남친에게 저는 이제 금전적인 지원은 한 푼도 해줄 수 없다고 말했어요. 혼자 알바를 해서 공부하라고요. 안 그러면 계속 저한테 기댈 거고 그렇게 되면 의지할 것도 없어지게 되니까요. 그랬더니 눈물을 펑펑 쏟으며 난리가 나더라고요. 남친이랑 그때 헤어질까 생각도 했었는데 진짜 예정이 뭔지 순수했던 대학 시절부터 힘들었던 사회 초년생까지 제 곁을 지켜줬던 남친이라 쉽게 헤어지질 못하겠더라고요. 그렇게 헤어졌다 붙었다 질질 끈 지 일 년 정도 되었을까? 결국 남친이 깔끔하게 공무원 시험 관뒀고요. 고향에 내려가 어느 유통업체에 취직했습니다. 몸으로 하는 일이라 그런지 초봉도 저보다 셌어요. 남친도 아예 최악은 아니었던지 공무원 시험 준비했을 때 제가 뒷바라지 한 거 고맙다고 나름 첫 월급도 저한테 다 주고 그 이후로도 백만 원씩 저한테 갚아나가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런 점들도 있고 남친도 정신 차리고 저한테 더 잘해줘서 사이가 더 돈독해졌어요.
남녀 사이는 당사자들만 안다고 하잖아요. 저희도 그랬어요. 헤어질 만한 위기를 넘기고 나니 서로 더 애틋해지고 그러더라고요. 그렇게 사귀다가 이제 결혼 얘기도 나온 거죠. 남친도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돈을 벌기 시작했고 저도 다달이 돈을 모으니 결혼 자금도 됐고요. 서로 웬만큼 만났고 나이도 서른 살 되니 저도 남친이랑 결혼하고 싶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부모님께 말씀드렸는데 처음엔 두 분 다 완강히 반대하셨습니다. 그런데 남친이 저희 집에 찾아가 무릎 꿇고 빌었어요. 그리고 다달이 백만 원씩 저한테 받은 것 다 갚아 나갈 거고 앞으로도 월급의 대부분은 저한테 쓸 것이며 결혼하고 나면 월급 통장을 아예 저한테 맡길 거라고 하며 지난날 저한테 도움받았던 은혜를 절대 잊지 않을 테니 갚을 수 있는 기회를 달라고 빌더군요. 그런 점이 저희 부모님한테도 좋게 보였는지 결국 허락을 받아냈어요. 단 예비 시댁의 정체가 드러나기 전까지는 말이죠. 저희 아빠는 평생 군인 생활을 하시다가 명예퇴직하신 분입니다. 저희 엄마도 따로 연금 들어놓은 것도 있고 다달이 삼백만 원 정도는 받으세요. 연금치고 많은 편입니다. 자세히 말할 순 없지만 아빠 전 직급상 그만큼 많이 받으세요. 지방이지만 그 지역에서 나름 비싸다는 아파트도 자가로 갖고 계시고 두 분 사이도 좋으십니다. 아직 건강하시고요. 반면 남친네 집이 좀 문제였어요. 남친네는 시장에서 청과 도매업을 하셨는데 문제는 두 분 다 몸이 좋지 않으시다는 겁니다. 남친 아버지는 허리가 안 좋으셔서 사람을 쓰지 않으면 무거운 짐을 아예 들지 못했고 남친 어머니도 비만이 심하셔서 그에 따른 고혈압이랑 당뇨로 고생하십니다. 당연히 일하기 힘들어하시고 남친의 남동생만 대학교 졸업하면 바로 일을 접으실 거라고 하셨어요. 문제는 지금까지 버신 돈도 거의 얼마 없으시고 집도 없으세요. 다세대 주택 전세로 사시고 그나마도 이 년에 한 번씩 전세금 올라가는데 낼 돈이 없어서 천만 원, 이천만 원씩 대출을 받다 보니 지금 현재 남친 부모님 앞으로 갚아야 할 대출금만 오천만 원이랬어요. 남친 남동생은 전문대 다니는데 과 특성상 취직을 해도 월 이백만 원 이상 받을지도 미지수이고요. 그런 집이다 보니 아들들 결혼할 때 보태주기는커녕 오히려 도움을 받아야 하는 상황이셨습니다. 저는 사실 연애할 때는 이런 점들을 세세하게 몰랐어요. 그냥 시장에서 일하시나 보다, 다세대 주택 사시나 보다 그렇게만 생각했고 저희 집도 자가니까 남친네 집도 당연히 자가이지 않을까 순진하게 그런 생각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결혼 얘기가 나오기도 전이니까 자세히 물어보기도 뭐했고요. 그런 얘기를 이제야 서로 주고받게 된 겁니다.
남친이 어두운 표정으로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앞으로 결혼하면 본인 집을 아예 모른 척하고 살 수는 없을 거라고 하더군요. 월 오십만 원씩은 드려야 할 수도 있다면서 많이 미안해 하는데 남친이랑 제 월급을 합치면 월 육백만 원 가까이거든요. 그래서 결혼 준비 초반에만 해도 둘이 합쳐 육백인데 월 오십씩이면 큰 부담은 안 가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사랑하는 남편의 가족인데 어렵게 사는 거 알면서 어떻게 모르는 척을 하나요? 다만 합가에 대해 불안감을 비치니 남친도 그건 본인부터가 반대라면서 절대 합가 안 하겠다고 선을 긋더라고요. 그냥 다달이 돈만 몇십 드리면 될 것 같다고, 그건 남동생이랑도 얘기가 끝난 거라면서 부양에 대해 어느 정도 책임이 있는 건 피할 수가 없다고 먼저 양해를 구했어요. 당연히 결혼에 대한 지원도 예비 시댁 쪽에서는 일 원 한 푼 기대할 수 없었습니다. 저희 집에서는 맏딸 결혼이라고 모으고 모아 팔천만 원 해주실 생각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저는 차마 예비 시댁의 금전적인 상황을 부모님께 말씀드릴 수가 없었어요. 당연히 반대하실까 봐요. 진짜 지금 생각하면 불효녀 납셨죠. 그러다가 이제 남친네 집에서도 저랑 식사 한번 하자고 말이 나왔습니다. 서로 결혼 생각이 있다고 하니 그 집에서도 며느리 될 사람 얼굴을 제대로 보고 싶으신 거죠. 그래서 나름 화이트 투피스 정장으로 단정하게 차려입고 한우에 꽃다발에 예의를 갖춰 예비시댁에 찾아갔습니다. 이런 말 참 죄송하지만 집이 참 낡았더라고요. 아니 건물 전체가 너무 낡았고 바퀴벌레도 계단에 몇 마리가 돌아다니더라고요. 집 올라가는 내내 경악했지만 남친 앞에서 차마 티도 못 냈습니다. 그런 제 생각이 죄송스러울 만큼 남친 부모님께서는 환한 웃음으로 저를 맞아주셨어요. 나름 저 왔다고 삼계탕도 해주시고 많이 차려주셨더라고요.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제 얘기 많이 들었다고 하시며 남친 공부할 때 뒷바라지 해줘서 너무너무 고맙다고 하시더군요. 그러면서 한마디 덧붙이시길, 아이 그래도 이왕 뒷바라지 해줄 거 일 년 정도는 더 해주지 그랬어. 공무원 시험이라는 게 올해 다르고 내년 다르다던데 일 년 더 했으면 성과가 있을지 누가 알아? 하시며 아쉽다는 듯 한숨 쉬시더라고요. 그 말에 당황스러워 한마디도 못하고 있었죠. 남친 어머니가 이어 말씀하시더라고요. 너도 알다시피 우리가 돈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결혼할 때 뭘 해주질 못해. 말이 앞뒤 달라서 혼선 줄 바에 처음부터 딱 제대로 알려주는 게 여러모로 낫지. 그래야 결혼 준비할 때 지장도 없을 테고. 아무튼 그렇게 알고 있어. 우린 돈 한 푼 못 해줘.
그래도 번듯한 직장 다니잖니 우리 아들이. 우리랑 같이 있었으면 그 돈 다 부모한테 줄 텐데 결혼한다고 지 와이프 주머니에 몽땅 넣어줄 거라네. 아들 키워봤자 이렇게 소용이 없을 줄 알았으면 어떻게든 딸 하나 더 낳아서 키울 것을. 이라고 하시며 아쉽다는 듯 웃으시더군요. 그때부터 슬슬 도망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아닌 게 아니라 제 시선이 닿는 곳들마다 곰팡이가 잔뜩 쓸어있고 커튼도 찢어지기 일보 직전인데다 티비는 언제적 건지 엄청 뚱뚱한 옛날 티비더라고요. 남친한테 물어보니 나오지도 않는데 그냥 구색 맞추느라 거실에 두신 거라며. 그런 점들 보니 솔직히 한숨이 절로 나오더군요. 결혼하고 나면 남편 돈 제 돈이 어딨겠어요. 그냥 저희 돈으로 이 집 다 고쳐드려야 할 것 같고 가전제품도 다 사드리고 편찮으셔서 병원 다니는 돈까지 전부 저희가 다 내드리길 바라는 눈치인데 어떻게 월 오십만 원에 그게 해결되겠어요. 본격 결혼 준비에 들어선 건 아니지만 제가 참 순진했다는 생각이 그제야 들더군요. 직접 남친네 집 사정을 눈으로 보니 그제야 와닿은 것 같아요. 떫은 미소를 지으며 식사를 하고 커피 한잔 하러 집 밖 카페로 나갔습니다. 사실 남친 어머님께서 저 주신다고 오미자차를 타주시려고 찬장을 열었는데 바퀴벌레 두 마리가 떨어지는 바람에 제가 소리를 질렀거든요. 그 상황에서 그 찻잔에 또 차를 마실 수도 없는 노릇이고 제 안색이 파리해져 가자 남친이 급하게 밖으로 나가자고 이끌더군요. 그래서 간 카페였습니다. 이전보다 말수가 확연히 줄어든 제 모습을 보고 남친이 엄청 눈치 보더군요. 제가 파혼 생각이 든다는 걸 남친도 직감한 듯 했어요. 남친 부모님은 그것도 모르신 채 그럼 우리 예비 며느리가 커피 쏘는 건가? 나는 그럼 제일 비싸다던 카라멜 모시기 그걸 시켜봐야겠구만. 당신은 뭐 먹을래? 우리 얻어먹는 김에 좋은 것 좀 먹어보자고 하시며 들떠 있으시더라고요. 제가 살 생각이 있긴 했지만 그렇게 대놓고 쏘는 거냐고 하니 당황스럽더라고요. 아무튼 그렇게 각자 커피를 주문해 받아서 마시고 있는데 그 와중에 예비 시모는 조각 케이크 먹고 싶다며 저더러 두 조각을 사와달라고 하시더라고요. 남친이 화를 내며 무슨 여기서 케이크를 먹냐고 언성을 높였더니 예비 시모가 입을 쭉 내밀며 언제 이런 거 먹겠니? 예비 며느리가 돈도 잘 벌고 집도 잘 산다니 이럴 때 얻어먹는 거지. 그리고 가족들 사이인데 뭐가 어떻다고 그래? 하시더라고요. 그 말에 예비 시부가 놀라며 아니, 우리 예비 며느리네 집이 잘 산다고? 하시며 물으시길래 남친 어머님이 줄줄 읊으시더군요. 군인 명퇴하셔서 월 삼백만 원 받으며 쉬고 계시고 엄마 앞으로도 몇십만 원 다달이 나온다고 하니 남친 아버님이 입을 쩍 벌리시더군요. 그러더니 하시는 말.
이야, 아무것도 안 하시는데 월 삼백만 원 이상을 다달이 받으신다고? 아주 호강에 겨우시구만 하시더라고요. 그 말에 저도 어쩐지 발끈해. 저희 아버지 고생 진짜 많이 하셨어요. 전쟁 국가로 차출돼서 나가신 적도 많고요. 실제로 위험하신 순간이 몇 번이나 있었는걸요. 저희 어머니가 저희들 붙잡고 우신 적도 많아요. 과부되실까 봐요. 그리고 조금 더 버티셨으면 아마 더 직급도 올라가셨을 텐데 후임 생각해서 명퇴하신 거예요. 그런 점 감안해서 연금도 조금 더 받으시는 거고요. 라고 말했더니 요즘 젊은이들은 내내거릴 줄 모른다 하시며 언짢으신 티를 내시더군요. 남친 어머님도 가만히 듣고 계시더니 갑자기 근데 월 삼백 이상씩 받으면 그 돈으로 뭐 하신대? 집도 자가이신데다 뭐 대출도 없으신 것 같은데 그러면 한 달에 그 삼백만 원을 내리 다 쓰시는겨? 라고 물으시더군요. 굳이 대답하기 싫어서 저도 잘 모르겠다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뭐 하는 것도 없는 양반들이 한 달에 삼백 이상씩 쓰면 그거는 사치라면서 집이 있으면 한 달에 백만 원으로도 잘 먹고 잘 살 수 있다 어쩐다 부시렁거리시더라고요. 그러다가 입을 여시는데 니들 우리한테 월 얼마씩 주기로 했잖니? 그런데 이제 막 집도 장만해야 하고 애 낳으면 돈 들어갈 곳 투성인데 새파랗게 젊은 니들한테 돈 받으면 우리 마음이 편치가 않을 것 같아. 라고 하시길래 그래도 좀 생각은 있으신가 보다 했어요. 그런데 이어 하시는 말씀에 저는 경악하고 말았어요. 어차피 할 거 다 하고 이제 쉬시는 분들인데 그렇게 돈 많이 받으셔서 뭐 하신다니? 저축을 하실 것도 아니고 어차피 니들 돈 들어갈 바에 사돈댁에서 꽁돈 나오는 거 그거 좀 나눠주시면 서로에게 좋을 것 같은데 니들 생각은 어때? 현명하신 분들일 테니 아마 이런 점도 어느 정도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거야. 우리 돈 없는 거 그거 뭐 어떡하겠니? 서로 모르고 하는 결혼도 아니고 우리도 부끄럽게 생각하지 않을 거야. 이왕 그렇게 된 거 누구 하나 치우치지 않고 서로 잘 살아야 그게 결혼인 거 아니겠니? 라고 하시길래 제가 물었어요. 아니 그러면 저희 부모님한테 돈을 받으시겠단 말씀이세요? 라고 했더니 제가 굳이 돈이라고 콕 집어 말하면 자존심이 상한다 하시며 소리를 빽 지르시더군요. 그럼 매달 주는 걸 돈이라고 하지 뭐라고 하나요? 서로 윤택하게 잘 사는 걸 저희 부모님도 좋아하실 거라면서 오늘 집에 가면 한번 자세히 상의드려 보라 하시더군요. 어차피 일도 안 하고 받으시는 돈인데 쓸데없는데 돈 쓰셔봤자 아깝기만 하지 뭐. 집안 어려운 사돈댁이면 나 같으면 반씩 뚝 떼어주겠다. 마음씨 고우신 분들이라면 아마 대찬성 하실 거야. 네가 잘 말씀드려보렴. 아무렴 나라도 지킨 군인이셨는데 가족도 못 지키시겠니?
일도 안 하고 받는 돈이라고 하기엔 저희 부모님 평생 일하신 대가잖아요. 그리고 굳이 저희 부모님까지 말씀드릴 것도 없이 저부터가 그건 반대인데요. 라고 제가 말했더니 그게 무슨 말이냐며 예비 시부모님 두 분 모두 저를 보시더라고요. 제 남친도 저를 한참 물끄러미 보더군요. 솔직히 자기 부모님 말릴 줄 알았는데 가만히 있는 거 보면 남친도 같은 생각이었겠죠. 예비 장인 장모님이 다달이 삼백만 원 받는 거, 지도 그 돈을 내심 자기 부모님 쪽으로 끌어올 수 없나 생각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가만히 있었겠죠. 어느 부모님이 사돈댁 집 사정까지 생각하면서 다달이 백오십만 원씩 붙여주나요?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자식들이 도와드리는 건 그럴 수 있다 쳐도 그럼 어머님 아버님은 사돈댁에 다달이 도움받는 게 좋으실 것 같으세요? 저 같으면 자존심 상할 것 같은데. 어머님도 아까 화내셨잖아요. 제가 돈이라고 콕 집어 말했다고요. 그게 돈이지 뭔가요, 그럼? 예, 돈이 아니라 그냥 존경과 애정이지. 내 딸의 시부모인데 그럼. 내가 딸 가진 부모라면 우리 딸 좀 잘 봐줍사 하고 잘해드릴 것 같은데? 네가 아직 몰라서 그런 것 같구나. 시집살이라는 게 어지간해서 생기는 게 아니거든. 다 친정하기 나름이야. 네? 며느리네 집에서 돈 안 보내주면 시집살이 시키겠다는 말씀이세요? 얘는 아까부터 자꾸 돈돈거리네. 그게 단순한 돈이 아니래도. 라고 하시며 또 침을 튀겨가며 사돈이 사돈한테 예의를 차리는 거다. 걱정과 염려의 한 표현이다. 어쩌고저쩌고 횡설수설 하시더군요. 더 할 말도 없어서 그냥 나중에는 대답도 안 했습니다. 그랬더니 남친이랑 남친 부모님 모두 당황하시면서 몸이 안 좋아졌냐 전전긍긍 눈치 보더라고요. 옆에 있던 사람들도 저희 대화에 귀 기울이며 관심 가지는 게 보여서 너무 창피했어요. 이미 결혼할 생각도 없어져 버렸고 이런 안하무인한 사람들에게 더 예의 차릴 필요도 없다고 생각되어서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랬더니 예비 시모가 제 손목을 잡으면서 다급히 이러더라고요. 아니, 우리가 돈이 없어서 기분이 나빴니? 내가 아들한테 듣기로는 너 정말 요즘 애들이랑 다르게 착하다고 들었는데 너도 결국 속물인 게야? 돈이 있다가도 없는 거지. 뭘 그런 거 가지고 그런다니? 다시 앉아서 얘기 좀 하자. 아이, 정 부담이 된다면 사돈댁이든 너랑 우리 아들이든 어떻게 잘 모아서 한 달에 백만 원 정도만 해줘도 좋아. 우리 둘째 아들도 다달이 삼십만 원씩 준다고 했으니까는. 어머님, 저 결혼 생각 없어졌어요. 뭐 백만 원, 백오십만 원 문제가 아니라요. 저희 부모님이 힘들게 일하신 대가를 너무 아무렇지 않게 나눠 드시려 하시는 게 좀 어이가 없어서요.
그건 저희 부모님 몫인데 왜 거기에 숟가락을 얹으려 하세요? 사실 저 이 사람이랑 사귀면서 충분히 부모님께 많이 불효했어요. 제가 좋아하는 사람 뒷바라지 한다고 피 한 방울 안 섞인 이 사람한테 이천만 원 넘게 해줬다고요. 저는 착한 게 아니라 순진했던 거고 이제 속물이 아니라 현실을 알아버린 겁니다. 라고 말했더니 남친이 무슨 말을 그렇게 하냐며 버럭 화내더라고요. 아버님 어머님은 놀란 듯 아무 말 못하셨고요. 그대로 카페 나왔더니 남친이 뒤늦게 달려와 잡더라고요. 그러더니 아직 모든 얘기가 다 정해진 것도 아닌데 저더러 너무하다는 겁니다. 그 자식한테 붙들린 손목을 내치듯 뿌리치고 소리를 질러버렸어요. 너 같으면 매달 상납하듯 시부모한테 돈 드리고 싶겠냐? 그것도 시집살이 당하기 싫어서 우리 부모님 돈을? 언감생심이다. 그동안 너한테 퍼준 돈이 아까워 새끼야. 마음 같아선 전부 되돌려받고 싶지만 인생 공부한 셈치고 그냥 여기서 깔끔하게 끝낸다. 나 잡지 마. 나 잡으면 그 돈 다 청구할 거야. 알았어? 이 그지 새끼야! 라고 했더니 우물쭈물 그 자리에 망부석처럼 서 있더군요. 그대로 집에 왔습니다. 그리고 엄마 아빠한테 울면서 말했어요. 그동안 너무 죄송했다고 다시는 그런 바보 같은 짓 안 할 거라고 눈물로 다짐했어요. 저희 부모님도 제 등을 두드려 주시며 그놈이 저한테 한참 모자라는 거 알고는 있었지만 제가 많이 힘들 때 곁에서 기운도 북돋아준 고마운 청년이라고 생각하셨대요. 제가 좋다니 그냥 밀어주려고 하셨다는데 그게 너무 죄송스러워서라도 이제 정신 똑바로 차리기로 했어요. 제가 바보 같다고 돌을 던지셔도 할 말 없습니다. 저도 지난날에 제가 참 한심스럽거든요.